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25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9장입니다. 창세기 29장. 창세기 29장. 섬기며 채우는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섬기며 채우는 시간. 얼마 동안 섬기라는 건지, 얼마 동안 채우라는 건지, 우리가 그 시간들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29장 1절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문득 들에 우덩이가 있고 그 들에 떼가 모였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더라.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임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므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섬김이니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가 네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내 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우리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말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다같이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아멘.
야곱이 어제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거기서 정말 하나님을 온몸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험적인 신앙, 하나님을 만나는 삶, 그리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그 자리가 바로 베델이요, 하나님의 집이요, 교회다라는 말씀도 곁들여서 나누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후에 여차여차해서 이제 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그 하란이라는 그 근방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그때 한 양떼가 우물 곁에 있는데, 한 세 떼가 있는데, 아니 물을 먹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여차여차해서 아직 시간이 안 되었다. 아니 무슨 시간이? 그랬더니 여기에 다 목자들이 모여서 함께 지금 이 우물을 막고 있는 그 돌을 함께 옮기고 나야 그때 물을 먹이고 또 이제 그 뚜껑을 다시 덮을 수 있는데 다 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마침 그때 저 멀리서 라헬이 아버지 라반의 양떼를 몰고 오게 돼서 그때 야곱이 라헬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야곱이 솔선수범해서 그 양떼들을 뚜껑을 열어서 거기에 양떼들을 물을 손수 먹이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찾고 있는 라헬의 아버지가 라반이죠. 라반을 이제 만나게 돼서 라반의 집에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가 오늘 말씀 첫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촌 라반을 이제 조우하게 되죠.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내가 이렇게 왔습니다 했더니 정말 내 가족이라고 친척이라고 따뜻하게 맞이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게 해줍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에 삼촌 라반이 제안을 하죠. 야, 이렇게 있지 말고 나를 위해서 내가 봉사해라. 그래서 너의 재산을 축적해라. 그래서 재산이라고 말하는 것은 가축 양떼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러면 내가 7년을 봉사하겠다. 그럼 무엇을 주냐? 그러면 라헬을 나에게 달라. 그래서 라헬을 이제 아내로 맞이하게 될 계획이었으나 7년을 지나서 이제 결혼식을 하고 첫날밤을 지고 아침에 딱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참 희한한 말씀이 나오죠. 25절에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laughs> 7년을 기다려서 열심히 했는데 아침에 딱 첫날 밤을 지르고 보니까 아침에 딱 보니 레아라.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래서 삼촌에게 따집니다. 아니 삼촌, 제가 7년을 정말 내가 이 종처럼 봉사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를 속이십니까? 라고 따집니다. 그랬더니 라반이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 지방에서는 이러한 법이 없습니다. 뭐냐? 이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시집가는 일은 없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7년을 더 봉사해라. 그러면 내가 그 라헬까지 너에게 주겠다. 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분명히 근무 조건을 다 계약서를 맺었는데 아니 떡하니 봉급 나올 때 해가지고 아유 저기 더 1년 더 저기 계약해서 있으면 그때 나머지 것까지 다 주고 이것도 주겠다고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자, 야곱의 성향을 본다면 원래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내 것이 아닌 것까지 형이 받을 축복을 사모하고 그리고 속여서라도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라도 어떻게 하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축복을 빼앗는 그런 욕심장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서 야곱이 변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삼촌 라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속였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뭐라고 말하느냐? 오케이 합니다. 30절에 보니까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깨닫게 되었던 인생의 의미요 그리고 신앙의 깨달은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무엇이 이렇게 야곱을 달라지게 했을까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어제 묵상하고 또 말씀을 또 읽어보고 그러면서 제게 주신 말씀은 바로 오늘 27절 이 말씀이 아닐까 싶어요. 자, 27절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시작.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채우라.
채우라.
섬길지니라.
섬길지니라.
자, 몇 년을 채워요? 며칠을 채워요? 7일을 채워라. 몇 년을 섬기라고요? 7년 동안 섬겨라. 아마 7일을 채우라 할 때 이 7일은 정결예식 또는 결혼식을 준비하는 어떤 그런 날수일 거예요. 그리고는 또 라헬을 얻기까지는 7년 동안 너 내가 섬겨라 라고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 필요한 시간들이 바로 이런 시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뭔가를 채워가기 위한 시간들이 아닐까. 어제인가요? 어제 맞나? 그저께네요, 그저께. 지방에 얼마 전에 새롭게 오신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 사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암으로. 암 투병 중이셨는데, 그래서 뭐 사모님을 뵌 적은 없지만 또 지방 또 목회자고 또 그래서 지방의 주관으로 장례식을 행해서 수요일날 거기를 아침에 좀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 장례식도 갑자기 또 저보고 또 기도하라고 해서 기도도 하고 또 그러는데 이제 장례식 때 이제 추모사를 그 오빠 되시는 분이 목사님이세요. 나와서 쭉 추모사를 하는데 한 5분, 한 10분 동안 추모사를 쭉 하면서 그 사모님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쭉 얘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감동과 은혜를 받게 됐어요. 한 번도 뵌 적이 없지만, 들은 적도 없지만, 그분이 이런 삶을 사셨구나. 암 투병 중에서도 이렇게 사셨구나. 그 모습을 이렇게 들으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주신 메시지가 뭐냐면, 아, 그렇구나. 우리의 인생이 꺼져가는 어떤 촛불처럼 그냥 시간이 지나가면 뚝 꺼지고 하늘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고 이 시간은 그 나라를 가기 위한 준비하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채워가고 섬기는 시간이 아닐까. 그 사모님이 그랬다 그래요. 그 암투병 중인 이 병동에서 있을 때에 가장 심한 상태임에 불구하고 찬양을 잘하셨대요. 보니까 저 당진의 송문리 교회 거기 출신이에요. 보니까 다 형제들이 보니까 목회자들도 많고 그래요. 근데 이분이 찬양에 아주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당신 선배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가 암투병 병동에 있으면서도 늘 찬양으로 특송하고 끝까지 섬겼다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아니 힘들어서 막 누워있고 약 맞고 막 그래야 될 시간에 이분은 마지막 순간까지 호흡이 가빠지는 마지막 예배 때에도 찬송하고 특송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오빠 되신 목사님이 사명을 다 하시고 다 하고 우리 내 동생이 하나님 나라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인생이라는 것이 그냥 꺼지는 것이 아니라 소멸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채워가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지 않을까. 하나님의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이스라엘 민족이 40년이라는 광야 시절이 필요했던 것처럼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며칠 만에 무너뜨렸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며칠 만에 무너뜨렸어요? 7일 동안. 7일 만에. 아니 단번에 그냥 무너뜨리지? 아니요. 7일 동안 하루하루 그냥 의미 없고 불필요한 행동처럼 보였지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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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들이 필요하더라. 바벨론 포로에 몇 년 동안 포로로 갔다가 다시 이스라엘 민족이 돌아오게 되었나요? 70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죄를 징계하시고 다시 회복하시는데 70년이라는 그 바벨론 포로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을 채우고 그 시간 동안 열심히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하고 준비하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지 않았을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인생은 섬기며 봉사하라는 뜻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시간은 아닐까요? 단순히 의학적으로 생리적으로 몇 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60년, 어떤 사람에게는 70년, 아니 어떤 사람에게는 10년이라도 우리가 그 인생을 값지게 채워가고 섬기며 살아간다면 그 인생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야, 너 수고했다. 나와 함께 천국잔치를 함께 참여하자라고 칭찬하고 기뻐하시지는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라반은 야곱에게 말합니다. 7일을 채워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며칠 중요한 게 아니라 7, 70 다 뭐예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때예요. 우리 인생이 몇 년이든지 간에 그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나를 부르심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채워가는 시간이 된다면 뭘로 채우느냐? 그냥 먹고 마시는 걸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며 봉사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채워가고 섬길 때에 우리 인생은 결코 짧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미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장례식 설교 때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더라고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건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섬기며 채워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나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오늘도 채워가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섬기며 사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주 앞에 찬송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며 거룩함으로 오늘 하루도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